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 금요일이었나요? 피씨지수가 잘 나와서 초반에 어, 급등하다가 이제 장 후반쯤에 갑자기 뭐 미국이 셧다운 위기가 왔다면서 어, 이제 상승분을 다 반납했었거든요. 이렇게 찝찝한 상태에서 주말을 맞이했었는데 갑자기 어, 뭐 셧다운 아홉 시간 앞두고 사십오 일 임시 예산안이 처리됐다면서 선물시장이 급등하고 있거든요. 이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굵직한 이슈로 사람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것 같습니다. 쫄아서 패닉 셀 한 분들은 얼마나 어, 기가 막히고 억울할까요? 어, 왠지 낚인 것 같은 어, 기분이 들고 좀 짜증날 것 같습니다. 오늘 특별한 이변이 없으면 미국 증시가 어, 좀 큰 폭으로 상승할 것 같은데 뭐 사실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우리가 과자값이나 벌자고 주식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어차피 우리는 단기적으로는 승부를 낼 수 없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투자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뭐 몇십억, 몇백억, 몇천억 가지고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요. 몇백만 원에서 뭐 많아야 몇억 정도일 겁니다. 정말 냉정하게 말해서 그 정도 돈으로는 우리 인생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장기적으로 들고 가서, 어, 승부를 봐야 되는 사람들인데 어, 굳이 시시각각 변하는, 어, 시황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단기적인 이슈에 끌려다닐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주로 나스닥에 투자하고 있지만, 어, 사실 미국 증시를 대표하는 가장 대표적인 지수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거든요. 왜냐하면 종목 수가 훨씬 많고 다양한 섹터에 걸쳐서 골고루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약 백 년간의 역사를 봤을 때 당연히 엄청난 위기가 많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우상향했다는 겁니다. 누가 봐도 불마켓이 베어마켓을 압도했고 경제는 계속 성장했고요. 기술도 계속 발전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백 년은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갑자기 망할지 아니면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어, 지속적으로 발전할지. 만약 전자라면 주식이 아니라 다른 걸 해도 어차피 망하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우리가 회사에 다녀도 대부분 잘릴 것이고요. 자영업을 했어도 대부분 망할 것이고요. 정기 예적금을 했어도 망하거나 아니면 잘해봐야, 어, 우리 인생은 여전히 바뀌지 않을 겁니다. 우리 목표가 돈을 많이 벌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거라면, 어, 사실 주식 말고 뚜렷한 대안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뭐 안 된다, 망할 수도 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 내가 볼 때 그래도 가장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것에 베팅하는 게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가능성이 그나마 가장 높다는 거죠. 제가 평소에 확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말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고 결국에는 확률 게임입니다. 자, 따지고 보면 우리가 대기업에 들어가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거, 그리고 서울대 들어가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거, 결국에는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잘 먹고 잘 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토록 개고생을 하는 거죠. 근데 서울대 나오고 대기업 들어간다고 다 잘 먹고 잘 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를 보장해주지 않는데 왜 우리가, 어, 그렇게까지 목을 맬까요? 그나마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주식을 한다고 해서, 우량주에 장기 투자한다고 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거라는 보장이 없는데, 백 퍼센트 보장이 없는데 왜 하락장을 견뎌야 되고 왜 장기 보유해야 될까요? 그렇게 투자하는 게 성공 확률이 그나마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이건 통계로도 분명히 나와 있거든요. 자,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하루를 투자하면, 어, 우리가 수익을 볼 확률은 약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한 달 투자하면, 어, 육십이 퍼센트, 일 년은 칠십이 퍼센트, 오 년 팔십칠 퍼센트, 십 년 구십사 퍼센트, 이십 년 이상을 들고 가면 백 퍼센트입니다. 물론 이 수치는 산정 기간이나 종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은 좋은 주식이라면 오래 보유할수록 성공 확률이 올라가는구나. 이 정도 결론은 충분히 도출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런 사실을 믿고 하락장을 견뎌야 되는 거고요. 팔고 싶어도 참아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인내하는 게 나한테 이득이 되니까요. 지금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자, 우리가 하락장 그냥 지나치지 않잖아요. 여유자금이 있다면, 어, 추가 매수를 합니다. 그럼 수량이 늘어나니까 그 자체로 우리가 부자 될 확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라도 올라가는 것이고, 이렇게 인내하는 사이에 시장 분위기가 반전돼서 급등장, 어, 분명히 다시 찾아옵니다. 그럼 그 짧은 급등 기간이, 어, 내가 오랫동안 인내한 그 하락장을 다 보상해주고도 남습니다. 항상 이런 레퍼토리로 주식은 우상향해왔습니다. 단지 이것을 견디지 못하는 자는, 어, 누리지 못했을 뿐입니다. 본인이 누리지 못했다고 해서 팩트를 부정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를 봐서는 일단은 뭐 미국 증시 오늘 오를 것 같긴 한데, 어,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미 없다고 했죠. 오늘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친 듯이 급등해봐야 우리 인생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는 길게 들고 가야 되는 사람이니까 주가의 변동에 최대한 둔감하게 반응하는 게 우리 정신 건강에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급등한다고 너무 좋아하지도 마시고요. 갑자기 막 폭락한다고 해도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그냥 오래 보유하면 성공 확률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